됐다. 오, 계속 워킹 워킹. 나 계속 워킹 많이 해. 계속 워킹 많이 해. 계속 워킹 많이 하는데 잘 안 잡혀. <laughs> 스텝이 없어가지고 이거 어쩔 수 없지 뭐. 어, 무석영 리바운드. 리바운드. 무석영 리바운드. 괜찮아?
대수 파울, 대수 파울.
대수 파울이야?
네.
그래, 알았어, 대수. 대수. 대수 파울. 무석영 스틸!
대수 어시.
오, 대수 어시 2점.
함철영 2점.
야, 이거 바쁘다. 파울, 파울. 야, 동훈이 파울.
응.
파울 세, 이거. 처음이야, 근데 처음. <laughs> 너 이거 해, 너 이거. 빨리 이거 해, 이거. 이거 돌려, 이거. 이거 돌려, 이거. 이거 없어. 돌려야 돼, 이거. 돌려야 돼. 이거 사람이 없어, 우리. 2점. 성환이 2점. 대수. 아웃. 사람이.
허리야. 재반이 어시.
재반이 어시, 혁신이 3점.
혁신이 형 3점.
창민이 어시. 무석이 형 2점.
아, 잘한다. 오, 옷이? 성환이. 아무도 안 가지고. 정현이! 까비야. 파울 주는구나, 이렇게. 동훈이 두 개. 동훈이. 잘한다. 나이스 대수. 와. 대수 3점.
3점.
LCD가 저기지. 정현이. 정현이가. 어? 혁신이. 커피볼. 나이스. 동훈이.
시간 안 가, 시간. 10초.
그 파울이 아니야.
어디냐.
혹시 이거 어딘다
저렇게 파울인 사람이 있어가지고 저는 파울된 사람이 한 명도 없잖아.
안 다치려면. <laughs>
파울된 사람이 있어.
어, 맞아. 저렇게 해서 얻어내야 되는데, 그렇지, 안 들어가도, 맞아. 저게 맞아. 저렇게 하는 게.
박빙이다 이거.
그렇지, 바뀌는. 우리가 힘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요즘 차이가 많이 나갖고. <laughs> 엄청 세.
야, 왜? 야, 왜?
발 떴다고 발.
아, 그래?
시간.
야, 왜?
슛. 자유투 쏘고 발 앞으로 나갔다고. 이거 어떻게 이거 누르면 돼요, 형님?
어.
아니, 그냥 연달아 가면 돼, 연달아.
아, 냅둬 그냥?
아, 그래?
다시 끌까?
<laughs> 야, 결정적인.
어.
야, 이거 어떻게 해? 끌어?
껐다가.
형님 어떻게 해 이거?
정영아, 끌어, 이거 어떻게 해? 그냥 내비둬?
아, 그냥 편해야 돼요, 편해야
끊으면 안 돼, 끊으면 안 돼.
아,
끊으면 안 돼.
처음 해봤어요.
왜? 왜? 왜?
왜?
아, 사실 제가 그건 못 봤어요. 그건 못 봤어요, 형님.
야, 이거 아닌지 모르겠다. 우리가 상관없어. 야, 우리 저거만, 우리 거만 신경 쓰라, 우리 거만. <laughs> 우리 거. 파울. 오, 한 개.
또 AB야?
네, 그건 우리 다
누가 성공했어, 근데 방금? 그래서 여기 성공 선언하는 건데. <laughs> 왜 나를 그렇게 쳐다봐요?
아, 아무도 몰라. 아무 생각 없어.
<laughs> 왜 나를 그렇게 쳐다봐?
야, 우리 뭐 했는지 알아? 이거 찾고 있었어. <laughs> 야, 우리. 야, 이거 뭐지? 이거 <laughs> 공을 찾고 있었어.
왜 나를 그렇게 쳐다봐요?
야, 여기 주심들 있잖아, 주심. 주심들이 하겠지. 시간이 나네.
심판 공 저기 있네.
아, 우리 멤버 되게 좋은 멤버야. 멤버 되게 좋아. 강택이 좋고, 진호 좋고.
대충 여기 좀 앉아줘요.
오케이, 오케이.
촬영 좀 해줘요. 대출형 믿어요.
형 B가 46이에요.
아니야, A가 역전했어.
그런가?
B가 46이야?
A, 아니, A 역전. A 역전이 맞아요.
아니, B 점수가 46점이야, 거기?
예, 재반이 형 아까 자유투 하나 넣은 거 안 올렸잖아.
야, 이거 점수 틀리면 큰일 나는데.
뭐야, 갑자기. <laughs> 어?
<laughs>
누구 파울이야?
어? 야, 재반이?
재반이 형 4개.
야, 재반아, 4개래, 4개. 어. 어우, 정현이.
정현이 1점.
아, 이것도 못 봤어.
어우, 좋아.
이거 하느라 바빴어, 지금.
어우.
Good shot, good shot.
경기가 과격해진다, 심판! 경기가 과격해져!
어우, 정현이. 뭐 하는 거야? 어우.
야.
저기, 어시스트가 정현이.
아, 아파.
어?
3점, 3점.
3점으로? 2점?
2점?
3점?
3점?
3점, 3점, 3점. 나이스.
오케이.
아, 동훈이 3초래, 3초. 잡네, 3초.
안 빠져나와서 그래, 안 빠져나와서.
그치, 공격할 때만 들어가야 돼. 맞아, 맞아. 야, 이거
보통 근데 빠져나가는 동작에서는 다 죽어요.
계속 안 빠져나가고 버티고 있는데, 계산 안 해줘서 그래, 이게.
그러니까, 지금 모르겠어, 나 지금. 공격하기 우리 팀이 <laughs> 뭐 이런 걸 보는데. 어우, 2점. 12점. 계속.
어, 파울. 어.
어우.
바스켓 카운트.
어우, 좋아.
계속 괜찮아?
자유투 한 번 더 하겠는데, 이제? 자유투 하나? 자유투, 자유투. <laughs>
아, 입만 살아갖고 저거, 씨.
바뀐이다, 바뀐.
그치. 야, 진짜. 야, 우리만 힘들어, 우리만 지금. <laughs> 어우, 좋아. 보너스.
자유투.
성공.
Walking, walking, walking. Walking, walking, walking. 오케이, 점프 뛰었어, 점프. <laughs> 점프 뛰었어. 명민. 나이스.
어.
8초, 8초. 오, 나이스.
아, 동훈이가 짧은 시간에 많이 했는데, 파울을?
뭐가? 갔어요. 갔어.
야, 동훈이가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이 했는데? 세 개나 했는데, 동훈이가. 동훈이 파울 체크 안 돼 있구나. <laughs> 아니야, 아니야, 몰라, 하지 마.
지금 팔 올리셔야 돼요?
<laughs> 하지 마. 아, 끝났어, 이제. 어우, 창경이 리바운드. 계속 2점.
와.
저거 들어가기 시작하면 다 먹는데.
그렇지. 아, 잘한다. 어, 이기고 있어. 어, good shot.
리반.
스틸. 황기현 스틸. 와우.
파울, 파울.
파울이야?
파울, 파울.
대수 파울. 대수 파울.
대수 파울.
응, 대수 파울.
3점 파울 계속 나오네. 아.
아.
두 개 넣은 거지, 두 개.
네.
동민이 2점.
와.
동민이 2점.
나이스, 나이스.
어, 혁신이 저기 자유투 두 개.
오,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어우, 잘한다. 성현이 리바운드.
자. 나이스, 나이스.
동현이 2점. 동현이 어시스트.
후반, 후반 대 후반. 후반, 후반.
작전 타임.
예.
지난주에 고글,
깨졌어요. 샀어요.
얼마 주고 샀어요?
8만 원이요.
8만 원?
예.
도수 안 들어간 거?
또 들어간 거죠?
싸네. 고글.
싸요? <laughs>
아니, 8만 원이니까 싸잖아.
같은 건데요?
같은 건가?
똑같은 거예요.
<laughs>
예. 형 어디서 했는데?
아니, 나는 그냥 와이프한테 시켜달라 그래가지고.
도수 없는 거는 인터넷 시켜도 되는데 제가 도수 때문에 안경점에서 맞춘 거라.
심판이 뭔지.
시키.
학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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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냥 잘못해도 그냥 <laughs> 그다음에 해야지 뭐 어떻게. 100%는 없지. 준이는 면허 저거 있을걸? 자격증 있을걸? 심판 자격증.
뭐야, 추운데?
오늘 준이가 안 뛰고 일부러 <laughs> 해가지고 잔소리가 좀 많아졌어.
추워, 씨, 갑자기. 땀 추워서.
준이가 뛰어야 되는데. 오, good shot. 정현이 파울.
아, 이제 세 개야.
정현이 파울 맞지? 파울.
네.
<laughs> 정현이 씨. 야, 저건 홀리 이거 아닌가? 진짜 아픈 것 같은데? 저거 진짜 아픈 것 같은데? 진짜 아픈 것 같은데? 저거 아픈 거 진짜 아픈 거. 이게 맨날 이게 그러니까 진짜인지 가짜인지 진짜 수비도 못해. 그래서 차라리 그냥 오펜스 받아내는 게 더 좋아.
여기 살짝 삐끗하면 몇 주 가더라고요.
그치.
네.
뭐 약도 없어.
맞아요. 진짜 약도 없어요.
알비는 뭐 약도 없지 뭐.
음.
<laughs> 두 개. 계속.
아, 좋아.
나이스 스틸.
어. 아.
재환이. 아, 2점. 나이스.
야!
<laughs> 야, 저거 다칠 것 같아.
재반이 파울이면 5반칙 아니야?
아니야, 4개, 4개.
4개 아직?
누구 파울이에요?
응.
4개, 4개, 4개.
네 개, 네 개.
4개,
네 개.
4개네 4개.
괜찮아, 괜찮아, 4개.
다섯 개.
어?
다섯 개, 다섯 개.
어? 재반이 5개라는데?
네.
재반이 5파울이야 5파울. 예. 예, 5파울이야. 아까 4라 그랬어.
맞아요, 다섯 개, 다섯 개.
아, 그랬어?
어.
까비, 까비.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까비. 아까 4개일 때 얘기해줘야 되는구나, 4개 때.
예, 아까 얘기해줬어요.
아까 네 개라고 아까 얘기했.
아까 얘기해줘서 내가 지금 방금 지적한 거야. 어. 다음 건 안 해도 되는 파울인데 재반이가.
그러니까.
어. 어.
어.
어.
변경 맞았는데
아니, 터치아웃인데.
변경 맞았는데. 여기서 봤을 때 마지막에 변경이 맞았어.
응.
어.
터치아웃인데.
우리가 제일 열심히 싸우는구나.
이제 4개야, 이제 4개.
파울로 잡아야지.
끝났어. 끝났어.
3파울.
경규 형 4개요.
근데 10초 남았어. <laughs> 병규 형도 4개예요.
나이스.
파울만 안 하면 돼. <laughs> 지금 파울만 안 하면 돼.
어. 어.
동문이 리바운드.
끝났다.
끝났다. 너무 아깝다.
박진다, 박진. 진짜 안 뜬다.